2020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. 성도들은 가정예배에 대한 소망함과 기대함에 각오를 다집니다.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긴 희망차고 진심 어린 기도 제목들 김현정 기자가 직접 들어봤습니다.
지난해 가정예배를 처음으로 시작했다는 한 성도는 기쁨과 감사를 고백합니다. 이를 통해 경험한 행복은 2020년 새해에 하나님 안의 더 긴밀한 연합을 꿈꾸게 합니다.
제가 오랫동안 남편과 연합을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4월부터 같이 앉아서 성경을 읽고 또 이렇게 보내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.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저희 이제 가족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연합하는 거.
가정예배의 필요성을 알고 소망함도 있었지만 어색해서 바빠서 실천하지 못했던 지난 한 해. 올 한 해는 열심히 한번 드려보고 싶어집니다.
가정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은 항상 있는데 그걸 실천하지 못했어요. 근데 그렇게 좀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함으로 정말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가 저희의 좌우명이에요. 그래서 올해는 정말 그렇게 그런 한 해가 됐으면.
가정예배를 통해 자녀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길 바라는 부모의 기도는 언제나 새해 소망 1순위입니다.
가정 예배를 자주 드리지 못했고 내년에는 좀 그렇게 하기를 바라고요. 또 두 자녀가 있는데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기를. 내년에는 저희 가정이 하나님의 그 말씀의 약속에 따라서 그 믿음에 순종하고 반응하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.
가정예배 여기서 보고는 있는데 아직 아이들이 없고 저는 조금 아직은 <laughs> 좀 어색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우리 가정에 우리 아이들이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애들이 몇이 있어요. 최고 급한 게 그거이고.
아이들에게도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가정예배에 대한 소망함이 있습니다. 교회가 아닌 집에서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늘 만나고 싶다고 고백합니다.
새해에는 교회 갔다 와서 집에 오면은 예배 드린 영상 TV로 다시 보고 가족과 함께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을 더 순종하고 싶어요.
집에서 가정예배를 대부분 안 하는데 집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할 수 있게 노력해야 될 거예요.
오랜 시간 가정예배로 인한 평화와 행복을 경험한 성도는 올 한 해도 매일 하루의 첫 시간을 가정예배로 섬기겠다고 다짐합니다.
말씀 듣고 말씀 들은 다음에 이제 찬양할 때부터 보고 그다음에 생명의 상까지 보고 그다음에 이제 운동하러 가죠. 아침 일과가 새벽에는 꼭 해요. 365일 해요. 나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한테 갈 때까지. 그래야 평화롭고 행복하고.
가정의 기쁨과 평안을 가져다줄 가정예배에 대한 기대감에 성도들의 얼굴은 밝게 빛납니다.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.